정은수 씨, 어, 예, 중앙도서관은 웬일이세요?
네. 네, 반갑습니다. 아, 네. <laughs> 오늘 서래마을 답사 왔다가 서래마을 유래가 궁금해서, 아, 그래서 도서관에서 어, 이제 좀 책 좀 찾아보고, 어, 그러고 지금 내려오는 길이에요. <laughs>
그 서래마을 유래에 대한 자료는 어떻게 좀 찾아보셨나요?
아, 네. 서래마을이요? 어, 저도 어, 서래마을 잘 몰랐는데 여기 책을 보니까요. 저기 반포천에서 어, 한강으로 어, 이제 물이 서리서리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그 모양을 어, 이제 그래서 서래마을이라고 이렇게, 예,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
우와, 재밌네요.
어머, 이런 골목이 있었네. 아, 배고픈데 뭘 먹지? 어, 맛있게 하는데 한번 찾아볼까? 엄마의 손맛? 서래마을이야기? 오, <gasps> 뭐 이야기거리가 많을 것 같네. 들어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재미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까? 아, 사장님이세요?
네.
아, 네, 그럼 앉으세요.
아, 앉아도 될까요?
아, 네네.
예, 반갑습니다.
아, 네.
예.
아, 제가 여기 오늘 그 여기 도서관에서 서래마을에 관해서 이제 책을 읽고 어, 이 동네 한 바퀴를 이렇게 지금 오는데 서래마을이야기 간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식사를 하러 오게 됐거든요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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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예. 네. 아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제목을 너무 잘 지으신 것 같아요.
네.
우렁쌈밥 맛있다고 해서 그거 시켰어요.
예, 예.
오늘 처음 저희 집에 방문하셔서 식사하셨는데 음식이 어떠셨는지요?
<laughs> 꼭 우리 엄마가 차려준 음식 같이 너무 맛있었어요. <laughs> 네, 저기 우렁쌈밥 그 된장이 정말 너무 맛있어요.
네. 아유, 예. 네. 예, 예.
여기에 주 그
저기 현, 지금 현재는 모든 사람들이 가격이 저렴하고 하다 보니까 점성, 점심 식사로 그냥 와서 드시고 갈 수 있는 그런 음식인가 봐요.
음, 음,
그래서 대표적인 음식이 된 것 같은데 저희는 더 자랑하고 싶은 게 많이 있는데요.
음.
<laughs>
네.
여기 자주 오시는가 봐요, 어르신.
일주일에 한 서너 번은 와요. 음식은 전형적인 뭐 한국 음식이지만 토속적이고.
그러면 여기 식당을 그럼 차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 음.
그래서 벌써 시작한 지가 한 십여 년 됐어요. 십 년이 넘었어요.
아, 아, 식당을.
네.
네, 네.
뭐 애들 키워놓고, 그러니까 김치 잘 담근다고 칭찬해 줬더니 언, 언젠가는 막 식당 하라고 권하고 뭐 그랬, 그랬는데, 예, 주위 권했던 말이 귀에 남아가지고, 야, 십여 년 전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.
음. 음. 아, 주위에서. 음. 아.
근데 음식이 남고 안 남고보다요, 아들, 딸이 있는데 아들, 딸이 외식 밥 먹고 돌아다닐 때 집에서 먹는 것처럼 건강한 음식 먹으라고 웰빙 음식 제공하려고 하면
음. 네. 음. 음. 아.
예.
운영할 수 있지 않겠는가, 이제 그런 마음으로
아.
정말 그런 마음이에요.
시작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.
뭐 저는 손님들이 한 분 한 분이 다 그냥 식구 같아요.
네.
오면은 그래서 이제 너무 편하게 자, 지금은 너무 잘 다가가요.
음. 음.
처음에는 막 낯가림했는데 지금은 정말 식구처럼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, 뭐 그중에 때로는 마음에 안 드는 분도 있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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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먹은 게 그 우렁 된장 쌈밥.
네, 네.
또 메뉴가 보니까 아까 저쪽에서 다른 분 드신 거 보니까 또 그
아, 아, 저희 메뉴는 사실은 많은데요.
네.
다 맛있습니다.
네.
병어조림, 제, 예, 제주도 칼치조림, 무 시래기 넣고, 예, 정말 먹음직스럽게 나옵니다.
<gasps> 병어조림. 어, 제주도 간식. <gasps> 어. 와, 이거는 뭐 다 이렇게 음식 맛있는, 여기 보니까 또 많네요.
예. 아, 이거는 우리 남편이 글씨 쓴 겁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
<laughs> 네, 네, 네.
붓글씨도 잘 쓰시네요, 또.
이제 단골들도 많이 생기셨겠네요.
아, 그렇죠.
단골.
예.
처음에는 없으셨을 거 아니에요.
처음에는 한 이, 일 년, 이 년까지는 좀 힘들었고요.
아유.
이제 저희는 엄마의 손처럼 음식을 김치도 저희가 담아서 손님한테 해드리고 있어요.
직접 담아서.
예, 예.
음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잡수신 분들이 소문을 내서 이 근방들이 좀 그 공공기관들이 많아요.
음, 음.
도서관 저쪽에.
그런, 예, 예, 맞네.
예, 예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소문을 듣고, 예.
아. 아까 저도 김치 굉장히 맛있어가지고.
아, 그래.
예.
<laughs> 아까 한, 더 달라고 했어요.
어, 묵은지 드려야
예.
예.
되는데.
근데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. 어떠셨어요?
정말 힘들었어요.
음.
직원들을 이제 같이 밥 먹고 사, 살아야 되는데 쉬라고 할 수는 없고 점심까지 하고 교대로 이렇게 하면서
음. 음. 아, 그럼 한 명도 그럼 내보내지 않고
예.
예, 그,
가족 식구 같이 한마음
예.
예, 예, 예.
한뜻으로 이렇게
예.
그래서 처음에 문 십여 년 전에 열었을 때 그분들이 거의 다예요.
하셨구나. 아. 아, 대단하시다.
음, 오픈, 저희 집은 오픈 멤버들입니다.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.
아, 박수 한번 쳐드려야 돼.
그러니까, 아유, 감사합니다.
야. 되게 잘 들었습니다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서래마을 산책길에 우연히 들린 서래마을이야기 식당에서, 어, 사장님의, 어, 엄마의 손맛처럼, 음, 손님들에게 또 음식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마음, 네, 정말 제가 감동받았고요.